아, 너무나 아름답습니다. 멋진 옷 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엄지까지. 네. 아, 다음 분! 반갑습니다. 네. 얼른 핸드폰 꺼내세요. 자, 좋아할 준비 없어요. 핸드폰 꺼내서 먼저 찍어주세요. 포즈! 가장 자신 있는 포즈, V! Wow, wow. 자, 이번에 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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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요, 하트. 아, 감사합니다. 다음 분, 와, 마. 네. 네, 감사합니다. 얼른 핸드폰으로 본인 정말 한번 찍으시고, 아, 하트! 와우, 감사합니다. 다음 남성, 아! 자, 이번에, 자, 얼른 핸드폰 찍으시고, 자, 우정샷, 우정샷, 우리 우정 영원히. 와우. 감사합니다. 다음은 커플, 와우. 얼른 핸드폰 추억 남기시고, 아까 못했던 키스 타임.
롯데자이언츠.